네, 안녕하십니까. 닥터뷰티의원의 염탁기 원장입니다. 오늘 드릴 말씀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눈 성형 수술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눈 성형을 하려고 할 때 모든 성형 수술도 다 마찬가지긴 하지만 원장님이 얼마나 그 수술을 많이 해봤는지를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. 두 번째는 이제 상담할 때 원장님께서 얼마만큼의 눈에 대한 해부학적 지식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방법이죠. 또 하나는 지나치게 또 광고를 많이 하는 그런 병원들은 한 번쯤은 잘 생각해보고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죠. 어, 왜 이제 원장님의 경력이 중요하냐면 수술이라는 건 굉장히 많이 해본 분들이 노하우도 훨씬 더 많겠죠. 사람마다 다 눈이 다른데 그걸 똑같이 어떤 로봇을 만드는 것처럼 되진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의 노하우가 스며들면서 또 그 환자분에 대한 해부학적인 이해가 충분히 되어야 아주 아름다운 눈이 나올 수 있죠. 우리가 수술이라는 건 재수술에 대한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. 처음 수술로 모든 게 만족이 된다라고 하면 모르겠지만 쌍꺼풀 수술을 했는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높다든지, 아니면 쌍꺼풀 수술을 했는데 이게 풀렸다든지 또 너무 낮다든지 했을 때 이제 재수술이라는 것을 고민을 해야 되는데, 근데 재수술을 못하게 되는 병원이라고 하면 재수술을 했을 때 실패할 확률이 좀 더 많아지게 되는 거죠. 또 하나는 수술을 할 때 피부에 절개를 하게 되는데 절개를 하면서 흉터를 좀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피부를 잘라내야 될 때와 잘라내지 않아야 될 때, 근육층을 잘라낼 때와 잘라내지 않아야 될 때, 또 지방을 제거할 때와 제거하지 않아야 될 때를 잘 구별을 좀 하셔야 되는 경우들이 꽤 많습니다. 그게 잘못됐을 때에는 흉터 자체도 많이 발생을 할 수 있게 되고 쌍꺼풀의 형태랄지 눈의 형태가 변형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원장님에 대한 경력 또 노하우가 얼마나 있는지, 그 수술을 얼마나 오랫동안 여러 번 하셨는지에 대한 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수술을 상담을 할 때 간혹 상담 실장님께서 수술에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실제 수술하시는 분이 아니라 절개법 하면 되고 트임하시면 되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실제로는 수술을 하시는 선생님과 직접 상담이 중요하고 또 환자분 눈에 맞는 걸 선택을 해야 되는데, 왜냐하면 눈을 뜨고 감고 하는 그 근육의 형태나 눈꺼풀의 피부나 또 눈꺼풀의 지방이나 이런 걸 잘 체크를 해서 그분에 맞는 쌍꺼풀의 두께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. 예를 들어 쌍꺼풀을 크게 만들고 싶다. 그 쌍꺼풀을 크게 만들고 싶다라고 하는 것은 보이는 쌍꺼풀의 두께를 이제 환자분들은 염두를 하시는 건데, 어떤 눈에서는 쌍꺼풀을 크게 만들더라도 보이는 쌍꺼풀의 두께가 얇을 수가 있는 거고, 어떤 눈에서는 쌍꺼풀을 좀 크게 만든다고 만들었는데 지나친 소세지 눈이 된다든지 또 너무 길이가 짧아 보이고 눈이 작아 보이는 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꼼꼼히 따져서 환자분에 맞는 라인을 만들어주고 또 그 환자분이 원하는 눈매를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수술 잘하고 경력이 많은 병원들은 광고를 많이 하지 않더라도 환자분들의 입소문으로 많이들 이제 찾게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광고를 좀 많이 하는 병원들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상담 실장님이 상담을 해주는 경우들도 많고, 광고를 많이 해서 저가의 수술을 표방을 해서 여러 환자들을 유도하는 경우들이 있는데, 어느 정도의 비용이라는 건 필요하고 그런 경우에 좀 더 안전하고 본인께서 원하는 그런 눈을 해주실 수 있어서 광고를 좀 많이 하는 그런 병원들에 대한 것은 한 번쯤은 가서 상담은 하시되, 아 정말 내가 원하는 걸 만들어주는 병원인지는 체크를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. 지금까지 눈 성형을 하는데 어떤 병원을 선택해야 될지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. 저희 병원은 눈 수술 자체를 굉장히 오랫동안 했던 병원이고 노하우가 많이 생긴 병원이기 때문에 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닥터뷰티의원을 찾아서 상담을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닥터뷰티의원의 염탁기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